안녕하세요. 로켓 출고의 하현정 대리입니다. 지프가 80주년을 맞아 파격적인 프로모션으로 SUV 시장을 선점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80주년 에디션 모델의 옵션과 어마어마한 프로모션을 알려드리겠습니다. 80주년 모델만이 가진 메리트와 이 시점에 꼭 지프를 구매하셔야 하는 이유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엔트리 모델 레니게이드, 80주년 엠블럼과 18인치 휠 모두 granite 컬러이고요. 실내 인테리어를 보시면 80주년 스페셜 엠블럼이 가죽 시트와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Granite, Stingray, 오렌지, 레드, 화이트, 블랙 다양한 컬러로 준비되어 있고요. 레니게이드 80주년 리미티드 차량가 4,360만원, 특별 할인가는 4,040만원입니다. 80주년 리미티드 차량이 아닌 레니게이드 4륜의 차량가는 3,990만원입니다. 다음으로 체로키 확인할게요. 체로키는 휠 쪽에 위치한 몰딩이 블랙이 아닌 바디 컬러와 동일하게 들어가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현재 출고 가능한 컬러는 granite, 화이트, 블랙이며 체로키 80주년 리미티드 차량가는 5,040만원에 특별 할인가 4,180만원입니다. 80주년 리미티드가 아닌 체로키 4륜의 차량가는 4,090만원입니다. 곧바로 그랜드체로키 보실게요. 에어 서스펜션만 빠진 오버랜드와 거의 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굉장히 많은 옵션을 기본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전방 센서, 레인 센서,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방지 경고, 평행 또는 수직 주차 보조까지 가격은 국산차와 비슷한데 일일이 추가하지 않아도 되는 옵션이 다 들어가 있으니 가성비 면으로도 국산차 그 이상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게다가 휠도 20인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랜드체로키 출고 가능한 컬러 granite, 화이트, 블랙, 재고 여유있게 확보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가격 6,590만원에 특별 할인가 5,330만원입니다. 80주년이 아닌 그랜드체로키 가격은 5,030만원으로 80주년 리미티드 모델과는 300만원 차이입니다. 끝으로 랭글러 오버랜드입니다. 오프로드의 정석이라 불리는 차량으로 특유의 투박하면서도 감성을 한껏 담은 지프의 아이덴티티가 가장 돋보이는 모델이기도 하죠. 랭글러 오버랜드 출고 가능한 컬러 레드와 화이트의 선택 가능하시고요. 차량 가격은 오버랜드 hardtop 6,190만원, 프로모션 적용가 6,090만원입니다. 오버랜드 파워탑 6,540만원, 프로모션 적용가 6,440만원입니다. 지프의 80주년 리미티드 모델로 구매하시면 순정 휠, 크롬 도색이 되어 출고 후 외부에서 진행되는 것보다 비용 부분에서 많은 부분이 절감되시고요. 80주년 모델에는 타이어 공기압 경보장치까지 있습니다. 차종별로 최대 150대 입항 예정이라 한정판 리미티드의 메리트가 충분한 지프의 80주년 모델 파격 조건으로 바로 만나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거나 더 알고 싶은 부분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바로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귀한 시간값 다 벌어드리는 로켓출고의 하현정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